예, 오늘 우리 가문의 영광, 오늘 제일 기장에 가문의 영광을 아마 일기를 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식사 많이 하셨습니까? 예, 옆에 분들 다 아시는 분인가요? 예, 서로 손을 잡고 마이 묻나 한번 해주이소. 마이 묻나, 마이 묻나, 적게만 물어 살찐다. 예, 아, 그죠. 어, 뭐 어쨌든 피알을 많이 해야 될 겁니다. 그래서 피알이 뭐냐면 피할 거는 피하고 알릴 거는 알리려고, 예, 알리는 그게 피알이랍니다. 어쨌든 어, 뭐 본의 아니게 제가 또 가문의 영광으로 또 이 부 사회를 맡게 되었습니다. 방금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윤숙희 여러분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그런데 식사를 좀 안 하셨나 봐요. 박수 소리가 이래 작은데. 예, 박수, 큰 박수 주세요. 자, 너무 많이 드셔갖고 목에 소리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함성과 함께 박수! 예, 요쪽에는 너무나 좀 매끄러운 음식을 드신 것 같고 이쪽에는 조금 꺼끌한 음식을 <laughs> 먹 드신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음식은 다 똑같은 거 먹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예, 오늘 어, 이렇게 좋은 자리에 여러분들과 함께 있어서 다시 한 번 더 감사하고 뜻깊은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어, 식사 늦게 오신 분은 식사를 하시고 지금부터 이 부 순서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 앞에 보니까 너무 멋진 케이크 있는데 이것도 오늘 송년회 차회에 또 케이크 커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호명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정명 교수님, 김채준 선생님, 조은우 선생님, 송말람 선생님, 박혜경 선생님, 이선주 선생님, 최정림 선생님, 전병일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. 예, 우리 교수님도, 예, 박 교수님도 <laughs> 앞으로 나와주십시오. 예, 예. 자, 앞에 서셔서 기념 촬영부터 하고, 그 다음에 어, 여러분들이 하나, 둘, 셋 하면 케이크를 들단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사진부터 찍으시고.
네, 촛불 먼저 꺼주시고요.
예, 예. 자, 우리 사진 찍으시고 난 다음에 촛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 촬영하실 분 다 하셨나요? 예. 자, 아, 사랑합니다 하고 <laughs> 사랑합니다.
예, 다 찍었습니까? 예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우리 정명 교수님께서 촛불을 다 같이 불어주시기 바랍니다. 하나, 둘, 셋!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다음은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. 자, 이 또한 여러분들이 하나, 둘, 셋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들이 하나, 둘, 셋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어, 케이크 커팅을 끝나고 우리 카페 로얄 시연을 하겠습니다. 예, 우리 최하영 선생님.